더불어민주당은 비리의장, 비리의원 즉각 제명하라!
대의정치, 대표를 뽑아 정치를 대신하는 간접 민주정치 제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백사십만 광주 시민을 대신해 우리 삶을 개선시켜 나갈 대표를 뽑기 위해 매 사 년마다 막대한 비용과 노력을 들여가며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신 잘하라고 뽑은 의원들이 비리를 저지르고 잘못된 행동을 규탄하기 위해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는 매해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앞에서 이렇게 규탄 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언제까지 기준 미달인 의원들에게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합니까? 더불어민주당 결자해지하십시오. 큰 힘에는 그에 따른 큰 책임이 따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백팔십 석을 가진 거대한 이익 집단이 아닌 위상에 걸맞는 책임지는 집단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순선 의원은 자기 명의의 회사를 가지고 있다가 폐업하고 부인 명의로 회사를 차려서 일 년간 수천억의 수의계약으로 착복했습니다. 이것은 범죄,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치밀하게 짠 공작 범죄행위입니다. 민주당이 백순선 의원을 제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백순선 의원하고 같이 범죄를 은폐하는 행위에, 행위에 다름 아닙니다. 반드시 제명 처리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공무원노조 북구지부는 작년 시월 초부터 두 달간 북구의 의원들의 외유성 출장 문제로 투쟁을 했습니다. 그 투쟁 과정에서 북구의회 의원들의 이권 개입, 인사 개입에 대해 그 해결 방안을 요구했고, 어, 작년 십이월 북구의회 스스로, 어, 소속 의원 십팔 명의 동의를 받아서 이권 개입 행위를 지양하겠다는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된 그 의원도 그 합의문에 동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체의 명의를 부인 명의로 변경하여 신고하고 그것도 모자라 제삼의 업체까지 등록한 것은 뻔뻔스럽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지방의원으로서, 지방의원으로서 기본적인 품격도 망각한 행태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조합원 몇몇, 몇몇 분들이 오셔서 이 문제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동안 우리 북구지부뿐만 아니라 공무원 노조가 지방의원들의 비리, 비위행위와 관련해서 끊임없이 투쟁해왔는데 왜 이런 유사한 행태가 반복되는가에 대해서 우리 지역에서 견제받지 않는 그런 권력의 문제, 특정 정당의 일당 지배구조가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또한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북구의회는 불법행위를 저지른 백순선 의원을 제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북구의회 또한 해당 의원과 북구의회가 불법행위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비리의원 제명하고 북구의회는 의원직을 박탈하라. 며칠 전 광주 북구의회 백순선 의원이 자신의 배우자가 대표로 있는 회사에 일 년여 동안 수천만 원 상당의 수의계약을 몰아준 것이 지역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다. 이를 보도한 언론은 파문이라고 했지만 백 의원의 수의계약 비리 사건은 사전에 계획된 의도적인 위법행위이다. 공무원 노조 북구지부는 이천십구 년 시월 북구의회 의원들의 외유성 출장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북구의회 스스로 낸 입장문에서 지방의원이 부당하게 이권에 개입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다. 해당 의원이 입장문에 연서명을 했던 그 순간에도 부인 명의의 업체가 수의계약을 통해 이권을 챙기고 있었으니 실로 놀라운 일뿐이다. 해당 의원은 수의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배우자 명의의 두 번째 회사를 설립하여 내부 감시를 회피하는 치밀함까지 보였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건을 단순히 한 개인의 일탈로만 치부해서는 안 된다. 지난해만 하더라도 소속 시의원의 보좌관 급여 착복, 광산구 의원의 성추행 의혹과 외유성 해외연수 논란, 북구의 공금유형 허위출장 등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비위 행위들은 지역사회에서 새롭거나 놀라운 일도 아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비리와 비위는 왜 반복되는가? 그것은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지역사회에서 견제받지 않는 권력으로 군림해왔으며 매번 사건이 불거질 때마다 합당한 처벌과 징계를 하지 않고 꼬리자리식 뒷수습으로 넘어가기를 반복하면서 결국 청산해야 할 적폐가 되었기 때문이다.
촛불혁명 이후 처음 치러진 지난 사월 국회의원 선거에서 적폐청산이라는 국민의 바람에 의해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더불어민주당은 원내 의석 백팔십 석의 수표여당으로서 지역사회를 책임지는 정치 세력으로서 소속 지방의원들의 거듭된 비리와 비위행위에 대해 책임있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은 이번 달 십일일 윤리심판원을 열어 정확한 조사와 엄정한 대처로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만큼 백순선 의원의 당적을 박탈하여 시민 정서와 눈높이에 맞는 대처를 보여야 할 것이다.
또한 북구의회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번에 문제가 된 백순선 의원을 포함하여 소속 의원 십팔 명이 연서명하여 작성한 부정한 이권개입 지양 등의 내용을 담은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다. 이번에 문제가 된 백순선 의원이 그 입장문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행위를 거듭해온 점에 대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해당 의원의 의원직 제명에 망설임을 보여서는 안 될 것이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는 공직사회 구성원으로서 또한 광주시민으로서 공적인 영역에서 사회모범이 되어야 할 지방의회 의원들의 거듭된 탈선과 비행위에 대해 엄중 경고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백순선 의원은 즉각 북구 주민에게 사죄하라. 하나, 더불어민주당은 백순선 의원을 당적에서 제명하고 소속 의원들의 비위행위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라. 하나, 북구의회는 백순선 의원의 의원직을 박탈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라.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정무, 정, 광주지역본부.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지역본부.
감사합니다.